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멀리 있는 한 친구 장로로부터 오랜만에 전화가 왔습니다. 소식을 듣고 보니 올해 태풍 피해를 아주 경험하였고 또 다른 시련이 겹침으로 말미암아 힘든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은 밤중 한 시에 깨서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자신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생각하게 되고 또한 마음이 편치 못하고 불안한 것에 대해서 신앙인으로서 자책감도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그날 제가 유튜브 Stress Free Life 채널에 올린 힘들 때 감사하라 하는 영상이 아주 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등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말미암아 참 밤잠을 잘 이루지 못하고 힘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힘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저는 그 전한 친구와 이야기하면서 그 친구에게 시련은 축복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겪는 이 시련이 어떻게 축복이 될 수 있을까요? 또 시련 가운데 어떻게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첫째, 그것은 우리가 시련을 겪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왜 내게 이런 시련이 다가와? Why me? Why me? 하기 때문에 힘든 것입니다. 사실 이 땅은 제가 들어온 이후로 사탄이 권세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를 시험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고 합니다. 사실 시련이 없으면 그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시련은 자신의 연약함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필요를 느끼게 하고 하나님을 찾고 알고 배우도록 하나님께 이끌기 때문인 것입니다. 정말로 위험한 것은 자신의 상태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다가 큰 시련이 와서 준비되지 못한 상태로 갑자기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이 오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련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은 그 크기와 강도를 하나님께서 섬세하게 screening, 즉 심사를 하셔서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당함을 허락지 않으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셔서 우리로 능히 감당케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무엇이 오든지 간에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에게 winning spirit, 즉 승리하는 정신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좋다. 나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넉넉히 이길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시련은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처럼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음과 같은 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생에 있어서 가장 심한 시련의 경험은 가장 복을 받는 경험이 될 수 있다. 어두운 때를 위한 특별한 섭리는 그 영혼으로 하여금 사탄의 미래의 공격에 있어서 용기를 얻게 할 수 있으며 또한 혹독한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종이 능히 설 수 있도록 무장시킬 수 있다. 제 경험에서도 차라리 죽고 싶었던 가장 힘들고 괴롭고 오랜 시련이었던 불치병 재난이 가장 큰 축복을 받는 경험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시련이 오면 어떻게 이것을 복으로 만들 수 있을까? 이 시련을 통해서 어떠한 축복을 주려 하십니까? 생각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시련 가운데서도 축복을 찾는 자가 찾고 축복을 구하는 자가 얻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예수님을 바라보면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보거나 환경 또는 문제를 보지 아니하고 어떤 시련보다도 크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고 말씀의 능력이 있어서 놀랍게 약속대로 이루어 주실 것을 미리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믿는 것, 즉 나의 크레딧은 제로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변치 않는 그 말씀의 크레딧에 백 퍼센트 의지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은 믿을 수 없는 존재임을 인정하고 신뢰하실 수 있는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에 백 퍼센트 맡기는 것입니다. 기도하고는 어떤 결과가 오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이니 무엇이든 감사하고 받아들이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마음이 쉼을 얻고 하늘의 평강이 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맡긴 문제를 가지고 그분이 보시기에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저는 지난 생에 시련을 수많이 경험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때로는 말씀만 믿고 시련을 자초한 적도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경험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당함을 허락치 않으시고 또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셔서 우리가 능히 감당케 하셨습니다. 그것은 마치 홍해가 열리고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 것 같은 기적과 이사를 많이 체험했습니다. 그러한 많은 경험을 하다 보니 그것은 마치 법칙이나 공식과 같아서 우리가 공식대로 따라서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공식대로 은혜로 축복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경제적 시련, 질병, 자녀 문제 등 어떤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바라보면 마치 가나안 땅 앞에 갈렙과 여호수아와 같이 용기 백배하여 넉넉히 이기면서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대의 소망 내용을 전합니다. 구주께서는 시험을 받고 시련을 겪은 사람들의 곁에 계신다. 실패와 손실과 불가능과 패배 같은 것들은 예수와 함께 있을 수 없다. 우리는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그분을 통하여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유혹과 시련이 닥쳐올 때 모든 어려움을 바로 잡으려고 기다리지 말고 그대를 도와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 여러분, 어떤 시련도 믿음으로 넉넉히 이기시고 하늘의 기쁨과 평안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